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법당 미고사 연필로 읽는 불교 도시스님입니다. 자, 드디어 부처님이 깨달음을 얻는, 얻으시는 장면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다섯 비구한테 미움을 받으면서도 어, 우유죽을 먹고 어, 변절자라는 오명을 뒤집어 쓴 채로 <clears throat> 그래도 그거에 개의치 않으셨나 봐요. <laughs> 네, 전혀 거기에 흔들림 없이 보리수 나무 아래로 가서 홀로 앉아서 어, 어, 청년 시절 출가 전에 어, 혼자서 어, 잠부나무 아래에서 명상했던 것을 떠올리면서 어, 여기서 초선이라고 합니다. 어, 그 명상을 떠올리면서 <clears throat> 어, 그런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편안하고 이완된 상태로 어, 이완된 상태로 명상을 하셨다는 거죠. 보리수 나무 고요히 명상을 했다. 읽어볼까요? 고따마 싯다타는 음식을 먹어 몸의 기운을 회복하고 마음도 맑아져 깨달음의 결심을 굳히고 푸른 나무숲이 울창한 우루웰라 숲속의 보리수나무 아래 앉았다. 고따마 싯다타는 스스로에게 깨달음의 서원을 말하였다. 깨달음의 목표를 이룸이 없이는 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겠다. 라고 다부진 결심을 하였다. 그는 단호한 결단력과 고요한 선정에 의하여 온갖 마라의 유혹에도 전혀 동하지 않았다. 성자는 깊은 선정에 들어 윤회에 헤매는 중생들을 생각하니 그의 마음속에 크나큰 자비심이 솟아올랐다. 그리고 청정한 혜안으로 우주의 실상을 꿰뚫어 관찰하였다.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태어나서 늙고 병들어 죽는다. 그리고 끊임없는 윤회의 헤매니 다만 괴로울 뿐이다. 사람의 시야는 욕망과 착각의 어둠 속에 가려져 있다. 그래서 앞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윤회에서 벗어나는 길을 알지 못한다. 네, 붓다짜리따 에 나온 내용인데요. <clears throat> 네, 어, 정리를 하자면 부처님이 감각적 쾌락의 위험, 감쾌의 재난을 보고 어, 더 이상 이 감각적 쾌락에 속박된 삶이 나의 영원한 행복을 보장해주지 못한다 라는 재난도 알고, 또 이 윤회, 고통과 막 좋을 땐 감각적 쾌락에 잠깐 좋다가도 좌절되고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어, 그것에 집착할 때 슬픔과 절망에 빠졌다가 또 잠깐 또 쾌락에 좋다가 명예에 만족하다가 또 뭔가 상실했을 때, 어, 정년퇴임하고 상실했을 때, 어, 가족을 잃었을 때 또 상실의 아픔에 또 절망하고, 어, 이러한, 어, 윤회, 고통과 쾌락이 반복되는 이 윤회가 아, 이제 지겹다. 이제 할 만큼 했다. 세세생생 할 만큼 해서 이제 그만할 때가 됐다. 떠나고 싶다라는 출리심을 내서, 어, 출가를 결심하시게 되고, 이것이, 이런 것이 또 원인이 되면서 이제 서원을 세우셨죠. 어, 서원, 보리심의 서원을 세우셨죠. 어. 깨달음의 목표를 이룸 없이는 이 자리에서 일어나지 않겠다. 어, 어, 이런 윤회에서 벗어나는 영원한 행복, 진정한 평안을 내가 직접 내 몸으로 체득하겠다. 어, 그러기 전에 일어나지 않겠다라는 서원을 세우고, 어, 그런 마음, 깨달음을 이루고 부처가 되리라 라는 마음을 냈다. 이것을 보리심, 보리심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이 바로 이 자비심이죠. <clears throat> 어, 그래서, 어, 보리심은 보리심인데, 어, 깨달음이라는 거, 어, 윤회에서 벗어나는 거, 고통과 슬픔과 절망과 기쁨이 왔다 갔다 하는 이 위험한 세상, 어, 이 고통의 세상의 윤회에서 벗어나는 진정한 행복을, 행복을, 어, 성취하겠다라는 것이 보리심인데, 근데 어, 왜 성취한다? 어, 하, 나를 포함해서, 나를 포함해서 어, 많은 중생들이 그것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 라는 공감, 연민, 내 마음. 나뿐만 아니라 다들 아프다, 어, 고통받고 있다. 어, 하, 나도, 나, 누, 너, 그 사람도 이것을, 이것이 영원할 거라고 저 쥐고 있었다가 그것이 상실됐을 때 어마어마한 슬픔과 좌절을 느낀다. 어, 그 얼마나 고통스러운 삶인가라는 다른 중생에 대한 자비심, 연민심, 공감, 이런 마음에서 이제 보리심이 어, 서로 의존하고 있다는 거죠. 상호 의존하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조건들. 어, 그래서 이완되고 평안한 마음, 어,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어, 긴장을 촥 풀고 어, 명상하는 그런 이완된 이완의 에너지, 그리고 어떤 윤회에서 떠나겠다는 감각적 쾌락의 재난을 알고 윤회에서 떠나겠다는 출리심, 그리고 보리심과 서원, 어, 자비심, 이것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요런 것들이 서로, 서로가 이렇게 어, 깨달음이라는 씨앗에, 깨달음의 씨앗이, 씨앗은 이제 보리심이 되고요. 보리심이 되고, 보리심에다가 덧붙여서 이런 자비심과 출리심, 이완, 어, 이런 마음이 어, 조건이 되어서 어, 이런 근본 원인, 요거는 부수적인 원인이죠. 이 원인이 조건이 잘 주어졌을 때 마치 이 조건들은 어떤 햇빛이나 어, 이 씨앗에다가 적절한 온도, 적당한 햇빛, 적당한 비, 물과 적당한 수분, 적당한 바람, 이런 것들을 이렇게 줬을 때 비로소 깨달음이라는 결실이 맺힌다. 네, 부처님 시행착오를 통해서 결국 요것들이 조화를 이루어서 자비심, 보리심, 출리심, 이완, 어, 서원, 요것들이 어, 이렇게 조화를 이루어서 원인이 되어서 비로소 어, 깨달음을 얻으셨습니다. 어, 얻으셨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어, 이것을 통해서 이제 청정한 희안은 우주의 실상, 어, 이런 에너지, 이완의 에너지, 멈춤의 에너지, 그리고 이런 자비심과 보리심과 출리심으로 어, 관찰했을 때, 관찰했을 때 하다 보니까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꿰뚫어보는 통찰력, 위빠사나. 통찰하게 됐을 때 비로소 어떤 우주의 실상, 우주의 실상이, 모든 실상이 서로 연기적으로 존재하고 있구나. 어떤 것이 홀로 독자적으로, 어, 홀로 고정되어 있는 실체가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연기적으로 원인과 결과, 원인과 조건, 결과로 이렇게 하, 되어 있구나라는 우주의 실상을 꿰뚫었다. 뭐 이런 내용이 바로 부처님이 어, 깨달음을 얻으신 내용이라고 합니다. 어, 그것을 통해서 부처님은 고통이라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시, 보시니까 고통이라는 게 홀로 존재하는 거예요? 아니죠. 고통은 고통의 원인들에 의해서 존재하죠. 그러면 고통이 소멸을 하려면 어떻게 하겠어요? 이 원인들이 소멸했을 때 고통이 소멸하는 원인이 고통이 소멸하는 원인이 되고 그것이 바로 고통의 소멸이라는 결과로 나타난다. 이 고통의 소멸이 열반이다. 어, 라는 이, 이 고통, 우리가 고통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요것들의 어, 원인과 결과를 있는 그대로 꿰뚫어 보시고 관찰하셔, 해내셨죠. 어, 예, 부처님께서 어, 앉아서 이런 것들을 체험하고 체득해서 스스로 이러한 조건들을 제거했을 때 고통의 원인들을 제거시켜 보니까 어, 고통이 제거되네? 그래서 고통이 없는 열반이란 상태가 내가 내 몸과 마음에서 일어났네? 라는 것을 내가 직접 내 눈으로 보고 알고 어, 그 현상을 이렇게 쫙 알게 된 겁니다. 인지하신 거죠. 어, 그것을 바로 깨달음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스마트 법당 미고사 연필로 읽는 불교, 어, 평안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